한 인디언 추장이 자기 손자에게 인간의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큰 싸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얘야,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데 두 마리의 늑대들이 싸우고 있단다. 한 마리는 악한 늑대인데 그놈은 분노, 시기, 슬픔, 후회, 탐욕, 거만, 자기연민, 죄의식, 원한, 열등감, 거짓, 허영, 우월감, 이기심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 또 다른 한 마리는 선한 늑대인데 그놈은 기쁨, 평화, 사랑, 희망, 인내, 겸손, 친절, 자비, 이해, 아량, 진실, 믿음을 가지고 있단다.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할아버지, 이 두 마리가 싸우면 어떤 놈이 이겨요? 이에 추장이 한마디 합니다. 네가 열심히 먹이를 주는 놈이 이긴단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더 많은 먹이를 주고 계십니까? 우리의 마음에도요, 이처럼 선한 양심이 있는가 하면 악한 양심이 있고, 끊임없이 이 두 양심이 우리 내면 안에서 서로 싸웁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내면의 마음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더 많은 먹이를 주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의 빌립보 교회 교인들도 그들의 내면에도 보시니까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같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는데, 자, 그들 안에 있었던 악한 마음, 여러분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장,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에 보시면, 자, 여러분 어떤 악한 마음들이 보이십니까? 3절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라고 하는 말이 보이죠? 다툼, 악한 거죠? 허영, 헛된 영광을 말합니다. 자, 이런 마음들이 있었고요. 자, 그에 반해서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선한 마음. 자, 1절에 보시면은 선한 마음 어떤 단어들이 보이십니까? 사랑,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 긍휼, 자비, 예, 이런 단어들이 보이고요. 또 2절에 보니까요, 하반절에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자 하는 마음이 보이고, 또 3절에 또 역시 중간에 보니까 겸손한 마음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빌립보 교회 교인들도요, 이처럼 한쪽에는 다툼이 있었고 이 허영, 헛된 영광을 가지고자 하는 그런 엉뚱한 마음이 있었는가 하면, 또 다른 한면에는 긍휼, 자비, 또 겸손한 마음, 또 교회 성도들과 한 마음을 품고자 하는 그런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극도로 자기 중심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정신질환자들이 양산되고 있고 우리 인간의 고통은 점점 점점 더 가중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떠한 공격적인 방법도 서슴지 않습니다. 남을 이기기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라도 합니다. 세상이 성공을 말하는 잣대, 무슨 일을 이뤘느냐, 그리고 얼마나 높은 사회적인 지위, 명예를 가졌느냐라고 하는 것이 전부가 돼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어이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한 말씀이면서 동시에 우리 안에 선한 마음이 자라도록 말씀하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본받고 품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누굽니까? 그리스도인? 바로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또 그분의 생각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내 생각, 내 마음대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분의 생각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참 행복한 인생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에 평화와 기쁨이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제대로 품지 않고요, 그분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정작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은 자꾸 다른 곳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늘 우리의 내면 안에는 나도 모르게 불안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우리 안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욕망을 품고 있는 사람은 세상이 주는 죄, 갈등, 죽음의 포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세상의 가치관이 여러분 안에 들어오려고 하면은 바로바로 여러분들 막으셔야 됩니다. 털어버리고 오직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묵상함으로 그분의 선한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어떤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될까요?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의 근본은, 예수님의 본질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는 이 본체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분 8절에 나오는 모양이라고 하는 말과 비교하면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본체는 내적인 것을 말합니다. 모양은 외적인 것을 말합니다. 본체는 본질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모양은 비본질적인 것이죠. 본체는 영원 불변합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양은 시시때때로 환경에 따라서 바꾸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양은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우리 예수님의 본체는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그의 근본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모양은 어떻게 바뀌셨죠? 영으로 계셨다가 또 여러분 이 성경으로 계시면 말씀으로 계시고 또 그 말씀이 우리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시면 예수님이 되시는 것이고, 예수님은 그의 모양은 어떻게든 바뀌실 수 있지만 그러나 그의 근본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은 불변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 즉 하나님 그분 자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서 자기의 권리를 충분히 우리에게 주장하실 수 있으신 분이세요. 그러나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으로서 당연히 받아야 할 영광과 전능함과 영원 불변함을 포기하셨다는 겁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자기 고집을 끝까지 관철시키려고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어떻게든 자기를 PR을 해서 자기를 알려서 그래야만 내가 내 직장에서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있는 분야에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것이 오늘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사고방식입니다. 너는 절대로 양보하지 마라. 양보하면 손해볼 거 뻔하고 반드시 너는 언젠가 패배하게 될 거야. 그러니 양보하지 마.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은 이와 반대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양보해라. 자기 희생해라. 자기 십자가를 져라. 양보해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너로 말미암아 세움을 받게 될 것이고 그 사람들의 승리가 곧 너도 같이 그들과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자기 권리를 내세우기를 좋아합니까? 누가 자기 나이나 자기 지위에 맞는 대우를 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막 화를 냅니다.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 그러면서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높은 상사이기 때문에, 또 나이가 많은 어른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대우를 끊임없이 우리는 요구하고 또 요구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으로서 신으로서 대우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거나 요구하지 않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또 다른 마음, 우리가 배워야 할 또 다른 마음은 자기를 비우는 마음입니다. 7절에 말씀하시죠. 오히려 자기를 비우셨다라고 하죠. 특권의식을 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 끊임없이 자기의 내면을 채우기 위해서, 뭔가를 채우기 위해서 살아가고 또 풍요로운 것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갖고 또 더 갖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비단 여러분 물질적인 것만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저마다 자기 생각으로 가득가득 차 있고 자기 욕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채움을 받아야 되고 자기 욕심이 채워져야 행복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남들이야 상처받든지 말든지 내 생각만 하면서 끊임없이 그걸 채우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이 돈에 대한 욕심이 가득 차 있으면 여러분, 우리 눈에는 돈밖에 안 보여요. 돈 버는 소리만 들으려고 합니다. 이런 마음에는 믿음이 들어가서 뿌리를 내릴 공간이 그 사람 내면에 없습니다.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돈의 욕심을 가지게 되면 돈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돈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어야만 우리 내면에 진짜 믿음이 들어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한번 보십시오. 우리 주님의 마음은 비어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 자신을 끊임없이 비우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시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성육신 사건이야말로 여러분 이 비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가장 심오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천하 만물을 다스리고 천하 만물이 다 하나님이신, 정말로 우리 예수님은 부요하신 분이셨지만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가난하게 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영성을 끊임없이 채워야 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비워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는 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받은 그 축복을 나만 누리며 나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끊임없이 우리는 그 축복을 비워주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자신의 마음을 비우지 않고는 우리는 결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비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의 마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모든 욕심을 버리고 비웠기 때문에 자유롭고 가벼운 겁니다. 여러분, 일이 많거나 재산이 많거나 권력이 높거나 인기가 많으면 자유롭지 못해요. 그거 누리려고, 그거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거기에 얽매여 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자유롭지 못합니다. 비어 있으면, 그런데 여러분, 비어 있으면 누가 건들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한테 여러분 부잣집에 도둑이 많지 가난한 사람 집에 무슨 도둑이 훔쳐갈 게 뭐가 있기 때문에 도둑이 들까요? 가득 차 있으니까 훔쳐가려고 하는 거죠. 비어 있으면 아무도 얼씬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자기를 낮추는 희생하는 마음입니다. 7절 중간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조물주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스스로 자기가 만든 피조물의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인간으로만 태어나셨을 뿐만이 아니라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사람들을 섬기셨습니다. 종으로 노예의 자리에 내려가셨습니다. 거기에 앉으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 예수님은 주인처럼 우리에게 섬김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백마를 탄 왕처럼 우리 위에 군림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종처럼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한없이 높아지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과는 정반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자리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십자가보다 더 낮은 곳은 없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이유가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은 끊임없이 낮아지려고 하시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높아지려고 하니까 이게 핀트가 맞지 않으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낮은 곳에 계십니다. 우리도 낮아져야 그 자리에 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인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자꾸 높아지려고 하니 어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은 당연하지만 하나님됨을 스스로 포기하신 하나님, 얼마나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 스스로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는 하나님이야말로 우리 인간의 고통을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렇게 낮아지셔야만 했을까요? 이왕이면 좀 높은 자리에서 우리를 좀 만나주시고 우리도 참 좀 높여주면 참 좋겠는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낮아지셔야만 했을까요? 지극히 거룩하고 높으신 하나님이 왜 십자가에서 참혹하게 돌아가셔야만 했을까요? 바로 사랑 때문입니다. 그분의 사랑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죄와 사망의 구덩이에 빠져서 비참하게 죽어가는 것을 차마 두고 볼 수 없었기 때문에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 가운데 겸손하게 내려오셔야만 했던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낮아지셨기 때문에 그 결과 우리는 살아날 수 있었던 겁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렇게 낮아지고 낮아지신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면서 저는 마치 우리 예수님이 물과 같은 하나님이시다, 물과 같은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물이라고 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집니다. 내려갑니다.
자, 여러분, 이 물이 증발해서 수증기 가운데 증발해서 구름이 됩니다. 구름으로 높은 곳에 모여서 비가 되어서 떨어지죠. 이 세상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들로 내리고 시내에서 또 강으로 또 강에서 바다로 이 물은 끊임없이 흘러 흘러가서 이 바다에 모이게 되죠. 그러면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촉촉하게 적시면서 세상을 살려냅니다. 그게 여러분 이 물이 하는 역할입니다. 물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흘러가서 결국 바다를 이룹니다. 세상에 여러분 이 바다처럼 크고 넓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것을 다 받아주고 모자람이 없는 것이 바로 이 바다와 같은 것이죠. 하나님을 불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만 우리에게 임재하신다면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물로, 또 그것도 영원한 생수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의 목마른 영혼을 영원한 생수로 채워주시면서도 겸손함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다 받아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 예수님 자기를 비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우리 예수님 속이 비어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우리의 투정에도 우리의 불평에도 우리의 연약함에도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마다, 죄를 고백할 때마다 오냐 오냐, 알았다 알았다 그러시면서 우리의 허물을 다 받아주시지 않습니까? 그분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오기를, 하나님을 찾는 그 모습이 되기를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속이 꽉 차 있었더라면 아무도 그분 마음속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것을 비웠기 때문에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분이십니다. 자기를 비운 예수님, 사람이 되기까지 철저하게 낮아지신 예수님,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은 지극히 높여주시고 하늘이나 땅이나 땅 아래 있는 모든 만물들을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그 입으로 우리 예수님을 주다라고 시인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만 가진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살아간다면 여러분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셨는데 우리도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무슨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한없이 낮추신 것처럼 우리도 스스로 낮추면서 겸손하게 살아간다면 나와 너 사이에 여러분 무슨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닮아가야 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뿐입니다. 겸손과 긍휼, 뜻을 합하고 협력하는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오늘 이 시간 성찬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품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몸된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믿음으로 세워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